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와이 리빙스톤 홈처치를 섬기고 미래 예측 연구소를 서치 조사하여 쓴소리만 팩트만 골라서 하고 있는, 이걸 직상이 먹고 있는 fundamentalist Samuel Lee 인사드립니다. 조금 전 하다가 갑자기 또 끊겼어요. 저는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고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 왜냐면 컴퓨터는 좀 복잡해요. 하는 기능도 많고 스마트폰은 간단하니까, 예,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는데 이 양이 또 차면은 갑자기 끊겨지고 그러니까 양해 바라고요. 또 걱정스러워서 도아님께서 아재 왜 얘기하다가 왜 끊겼어요? <laughs> 도아니란 분은 누군가 한번 얼굴을 보고 싶네. 아주 재밌게 말씀을 하셔. <laughs> 하여튼 감사드리고, 또한 이 시간에 빌려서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70분 가까이 되는데, 예, 68분에서 또 한 분이 또 나갔어요. 나갈 거 왜 들어와요? <laughs> 하여튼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왜 그런지 왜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이제 몇 번 말씀드렸지만 후원금 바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예. 웃기는 소리도 하고, 예. 또 재밌게 해야 또 여러분들 또 웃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어디까지 하다 말았냐면요. 또 끊길라. 겁나네. 그래서 제가 이 필요 없는 안 쓰는 걸 좀 몇 개 지웠더니, 예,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때가 때인 만큼 지금 에브라함 링컨 시대도 아니고, 존 F 케네디 시대도 아니고 2021입니다. ID 202030으로 가고 있는 10년 안에 전 세계 80억 되는 인구를 RFID 생체 이식, 화폐가 되죠. 그게 전자화폐가 되는 거죠. 그 안에 information이 다 들어가 있죠. 예, 128개의 디지털로 해서 80억까지 이게 막 섞어버리면 된다는 거죠. 그걸 하기 위해서 Antichrist 출현을 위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누가? Big Brothers가 일을 하려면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미국 대통령을 운장을 시킨 겁니다. 예, 이름이 트럼프니까 트럼프고, 예, 마이클이면 마이클입니다. 예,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 그게 더 맞는 얘기죠. 그리고 각 나라 대통령들은 거기에 따른 역할을 하고 있는 뿐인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Deep State, 뭐 Big Brothers, Old World, Freemason, Rothschild, 락펠러 이 전부 다 이 예수회까지 로마 바티칸의 뒤에 숨어 있는 그 프란체스코를 White Pope라고 그러고 예수회 총장을 Black Pope이라고 그래요. White Pope는 Black Pope의 명령을 따라야 됩니다. 그네들이 Big Brothers 애들이에요. 그네들이 유럽 애들이고 또 유태인인데 피가 섞인 유태인들이죠. 진짜 유태인들은 14만 4천이 계시록에 나오는 14만 4천이 될 이제 이방인이 숫자가 차면은 그것도 14만 4천이 딱 차지게 되죠. 그럼 이스라엘 이제 회복이 되면서 이제 아마겟돈 전쟁 이렇게 등등 나오는 건데요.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 트럼프가 비즈니스맨이니까 성경도 많이 읽었을 테고 특히 잠언서 같은 거 많이 읽었겠죠. 잠언서에 생활의 지혜가 많이 나오거든요. 함부로 보증 서지 마라. 지나가다가 너와 상관없는 싸움을 말리라 그러지 마라. 그런 미친 개 귀를 잡는 것 같다. 뭐 등등 이런 것들이 많고 또 삼국지, 손자병법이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다 그러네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국민들에게 사람들에게 보여라. 이게 이제 뒤에서 숨어서 하는 거죠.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어떤 사람 대화하다 보면 화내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말이 없이는 알 수가 있어야지. 잠언서도 그런 말씀이 나와요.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고 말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나를 두려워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는 것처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머리를 써서 트럼프가 말 한마디 한마디 이렇게 분석해 보면은 결국 지고 있는 게 아니라 뒤에서 작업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이제 Big Brothers 애들이 트럼프를 이제 어렵게, 제가 그래서 사전 5기라 했지 않습니까? 어렵게 어렵게 해서 이기게 됩니다. 근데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일단 바이든을 1월 20일 날 취임식 뭐 하도 해서 바이든 정부로 들어서게 하고 난 다음에 후드로 쳐가지고 그럴지, 아니면 나는 후자 같은 경우인데 그 1월 20일 아예 그냥 싹을 잘라버려서 자기가 취임식이 되는데 시간 너무 짧은데 짧지만 그동안에 준비를 너무 많이 했거든요. 누가? 트럼프가. 그래서 사람이라는 것은 바이든이나 측근 이런 민주당 낸시 이런 소수 성애 이런 거 기타 등등 돈 띵가먹 이런 거 다 하고 나면 국민들은 또 확 변합니다. 순식간에 변해요. 그러니까 또 이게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그래서 세계는 이 Big Brothers 애들이 세계를 트럼프를 갖다가 만만사를 만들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ID 2020, 2030 RFID를 박는데 각 대통령의 대통령들을, 각 나라 대통령들을 대동하고 그걸 가는 걸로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만만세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렵게 어렵게 지금 이겨야 global people들이 도널드 트럼프 할 거 아니겠어요? 전 그렇게 봅니다. 큰 프레임을 보는 거죠. 자세한 디테일한 것은 법이 어떻건 뭐 몇 학 몇 조 이런 건 이제 박병훈 씨나 뭐 정정산 씨나 또 누구더라, 무슨 박병호인가 뭐 예, 공병호 씨든가 이런 걸 보시면 되고, 그렇게 연구하려면 저도 힘드니까 그럼 저도 후원금 받아야 돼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그런 예, 실력은 안 되니까 프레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결론 짓습니다. 네, 트럼프 승리. 그 다음에 Big Brother's 그 마들 계획은 트럼프를 운장시켜서 global people들을 RFI들 박는 게 목적이고 곧 조만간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종교 통합 운동, ecumenical movement, interfaith movement라고 하는데 그래서 정치, 경제, 종교가 독수리 삼형제가 같이 갑니다. 트럼프 승리합니다. 나는 트럼프 편도 아니고 바이든 편도 아닙니다. 먼저 털면 주머니 털어서 먼저 안 나면 누가 있겠어요. 그러나 Big Brother 그 행님들이 금마 행님들이 작전이다 이거지, 설계다 이거지, 공작이다 이거지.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마라나타.